이십칠. 관리. 관리 수단의 특성. 오늘날 기업과 조직에서는 관리수단 설계 능력이 급속히 향상되고 있다. 그런데 관리수단 설계 능력의 향상은 관리 능력 자체의 향상에 어떤 의미를 갖는가? 이 두 가지를 결부시키려면 무엇이 필요한가? 조직의 관리수단에는 다음의 세 가지 특성이 있다. 관리수단은 객관적일 수도 중립적일 수도 없다. 암석의 낙하 속도를 측정할 때 우리는 현상의 바깥에 있다. 측정이라는 행위에 따라 현상이 변하거나 측정자가 달라지는 일은 없다. 물리적인 현상의 측정은 객관적이며 중립적이다. 이에 반해 조직에서는 인간사회, 즉 복잡한 지각의 세계를 측정하는 것이 객관적일 수도 중립적일 수도 없다. 이는 주관적이며 어떤 치우침을 갖는 행위이다. 더구나 이는 측정 대상뿐 아니라 측정자조차 변화시킨다. 왜냐하면 측정의 결과물로 새로운 지각을 얻지는 못하더라도 최소한 지각의 경험이 크게 변하기 때문이다. 인간 사회에서는 측정되는 대상도 측정을 위해 선택되고 주목받는다는 사실 때문에 새로운 가치가 더해진다. 관리를 위해 특정 대상을 추출한다고 하는 행위 자체가 특정 대상의 중시를 표명한 것과 똑같은 효과를 갖는 것이다. 관리를 위한 측정은 대상자와 측정자를 모두 변화시킨다. 측정의 대상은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부여받는다. 따라서 관리에 관한 근본적인 문제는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가 아니라 무엇을 측정할 것인가에 달려있다. 관리 수단은 성과에 초점이 맞춰져야 한다. 조직은 사회, 경제, 개인에 대해 어떠한 공헌을 하기 위해 존재한다. 활동의 성과는 조직 외부, 즉 사회, 경제, 고객에 대한 성과로 나타난다. 기업이 올리는 이익도 결국은 고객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이다. 기업 내부에 있는 것은 코스트 센터에 지나지 않는다. 조직의 성과는 외부에서 얻어지며 기업가적인 활동의 대상이 된다. 애초부터 기업가적인 활동은 그 개념이 확립되어 있지 않았다. 과거에는 관리적인 업무, 즉 조직 내부의 현상, 사상, 데이터에 관해서는 철저한 분석과 연구가 이루어져 왔다. 그러나 기업가적인 활동에 관해서는 그것들에 필적할 만한 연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다. 기업 내부의 효율과 노력을 기록하고 이것을 정량적으로 파악하는 것은 쉽다. 그러나 성과와 같이 외부 세계에 나타나는 것을 기록하고 정량적으로 파악하는 수단은 거의 없다.
관리수단은 측정 불가능한 것에 대해서도 적용해야 한다. 조직 내부에는 아주 중요하지만 정량화할 수 없는 사안이 존재한다. 우수한 인재를 매료시키고 붙들어두지 못한 나머지 사양길에 접어든 기업이나 산업이 있다. 우수한 인재를 확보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일은 아니지만 전년도 이익 등 눈에 띄는 수치보다 훨씬 중요한 기업의 생존 지표다. 측정할 수 있는 것은 이미 발생한 사실, 과거의 것이다. 여기에 미래에 관한 것은 없다. 측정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외부가 아닌 내부에 관한 것이다. 외부에서 발생하는 중요한 일들, 예를 들어 마차의 채찍을 만드는 사업이 쇠퇴해가는 원인이나 아이비엠이 대기업으로 성장한 이유, 쿠바에 있는 미국계 기업이 몰수된 경위에 대해서는 변화를 측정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하다. 게다가 측정과 정량화에 성공할수록 결과에만 주목하게 된다. 따라서 잘 관리되고 있는 것처럼 보일수록 그만큼 관리되고 있지 않을 위험이 있다. 관리수단의 요건. 관리수단은 다음의 일곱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한다. 일. 효율적이어야 한다. 필요한 노력이 적을수록 뛰어난 관리다. 수단이 적을수록 관리는 더욱 효과적이다. 관리 수단이 많다고 해서 더 잘 관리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더 혼란스럽다. 관리 수단을 설계하고 이용할 때 우선 검토해야 하는 것은 관리를 위해 필요한 정보가 무엇인가 하는 점이다. 이. 의미 있는 것이어야 한다. 관리 대상은 그 중요도에 따라 한정되어야 한다. 시장 점유율과 같이 현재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 혹은 충원이나 출근 상황 등 장래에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것들에 한해 측정해야 한다. 사소한 일을 측정할 필요는 없다. 성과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만을 대상으로 해야지만 진정한 관리가 가능해진다. 성과에 의미 없는 것을 관리하는 일은 진정한 관리를 방치하는 것이다. 삼. 측정 대상에 적합해야 한다. 이것은 관리수단의 요건으로서 중요하면서도 설계에서 가장 지켜지지 않는 부분이다. 종업원의 불평은 일 개월간 천 명당 다섯 건이라는 숫자로 보고된다. 이 보고는 표면적으로는 유효하다. 그러나 대부분의 부서에서는 한 가지 불평도 터져 나오지 않는다. 오직 몇 안 되는 작은 부서에서 집중적으로 불평이 나온다. 만일 그 부서가 공장의 전 제품이 반드시 거치는 최종 조립 부서라면 그와 같은 불평을 무시할 때 파업이 발생할지도 모른다. 그럴 경우 기업 자체가 무너질 수도 있다.
사. 대략적인 수치에 귀 기울여야 한다. 철학과 논리의 대가 알프레드 노스 화이트헤드는 거짓의 정확성을 지적하며 위험을 경고했다. 이십 퍼센트의 오차 범위 내에서 말할 수밖에 없는 수치라면 아무리 소수점 이하 여섯 자리까지 측정해도 정확할 리 없다. 이것이야말로 바로 거짓의 정확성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예다. 차라리 정확한 측정이 곤란하며 범위로밖에 평가할 수 없는 정보가 더욱 신뢰할 만하다. 예를 들어 시장 점유율 이십육 퍼센트라는 숫자는 정확한 것처럼 들린다. 그러나 그러한 표현은 오히려 부정확할 뿐더러 아무런 의미도 없다. 대략적인 숫자가 오히려 사실적이며 언뜻 보기에 근거가 있는 듯한 자잘한 숫자야말로 부정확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한다. 오. 실시간 평가는 특정한 경우에만 해야 한다. 빈번한 보고가 훌륭한 관리를 만드는 것은 아니다. 이는 오히려 관리를 필요 없게 만든다. 최근에는 실시간 관리가 유행하고 있다. 발효 탱크 속 항생 물질의 혼합도나 압력에 근소한 이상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는 데는 실시간 감시가 필요하다. 그러나 이런 종류의 관리가 생산 프로세스 이외의 분야에서 필요하게 되는 일은 드물다. 대부분의 경우 연구개발 활동에 쉴 새 없이 평가를 하는 것은 성과에 나쁜 영향을 준다. 씨앗을 뿌린 후 싹이 나자마자 그것을 뽑아서 얼마나 자랐는지를 보고 싶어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육. 단순해야 한다. 어느 은행 간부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집에 스무 살 안팎의 딸이 둘 있는데 모두 은행 업무에 관해 잘 모르며 숫자에도 약하다. 그러나 머리는 좋아서 은행 업무 가운데 새로운 절차를 설명해 주곤 한다. 이야기 후에는 딸들에게 새로운 절차의 목적이나 내용에 관해 설명하라고 시킨다. 마침내 딸들이 제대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은행에도 이를 도입한다. 그만큼 절차가 간단해졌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관리 수단은 복잡할 경우 기능하지 않는다. 도리어 상황을 혼란스럽게 할 뿐이다. 즉, 관리의 대상에서 방법 쪽으로 관심이 옮겨가게 되는 것이다. 칠. 행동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 관리의 목적은 정보 수집이 아니라 행동이다. 여기서 말하는 행동이 검토나 분석인 경우도 있다. 잘 모르겠지만 무슨 일인가 일어나고 있다. 그것이 무엇인지 반드시 알아야 한다는 관점에서 행하는 관리도 있다. 그러나 뭔가 재밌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만으로 관리를 해서는 안 된다. 제대로 된 관리를 위해서는 조사 결과, 숫자, 보고 등 관리 수단이 되는 것은 모두 관리자에게 제공되어야 한다.
진정한 관리란 무엇인가? 인간 사회라는 조직에서 관리수단은 근원적인 제약을 가지고 있다. 이 제약은 조직이라는 것이 실체인 동시에 인간 사회의 허구에 지나지 않는다는 점에 기인한다. 실체로서의 조직은 목적을 가지고 활동하며 성과를 올리고 생존하거나 도태된다. 그러나 동시에 조직은 사람의 집합이다. 개인에게는 각각의 이상, 목적, 욕구, 니즈가 있다. 어떤 조직이든지 구성원의 욕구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어야 한다. 개인의 욕구를 만족시켜 주는지의 여부가 곧 상벌이요 장려책이자 억제책이다. 급여와 같이 정량적인 것도 있다. 그러나 개인의 욕구에 응하기 위한 환경 자체를 정량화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를 통해 조직의 진정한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다. 즉, 조직 구성원들의 자세와 행동을 제대로 이끌 수 있다. 인간은 상벌을 통해 조직의 목적, 가치관, 자신들의 위치와 역할을 알 수 있다. 컴퓨터나 시뮬레이션 같은 강력한 관리 수단이 있더라도 인간 조직의 정서적인 관리 수단인 상벌 체계, 가치 및 금기 체계와 비교하면 전부 이차적인 것에 불과함을 깨달아야 한다.